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 티비입니다. 집 앞마당에 심어놓은 서리태입니다. 지금 콩깍지가 점점 커가고 있죠. 삼 차 노린재 방제를 했는데 앞으로 이십여일간 잘 보호해줘야 익을 때까지 안전하죠. 그래서 사 차 방제는 그렇고 이제는 크레솔 비누액, 옛날 말로는 크레졸, 크레졸로 콩밭에 설치해서 노린재가 다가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 페트병으로 열댓 개 준비해 가서 오 미터에 하나씩 설치해서 노린재가 콩이 익어갈 때 근처도 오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잘 커가고 있죠. 일단 준비물은 이렇게 크레솔 비누액과 조루, 그리고 페트병 열여섯 개, 그리고 호미하고 아울러 하루에 삼백구십 원짜리 자동 급수기죠. 화분에 물주기 할 때 이것이 필요하죠. 요걸로 옆에 꽂아서 수량을 조절하는 거죠. 구멍이 있죠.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아줍니다. 이런 식이 되겠죠. 여기가 물 나오는 구멍으로 이렇게 밑을 향하도록. 그래서 이렇게 꽂아서 물이 흐르게끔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적식으로 아주 조금씩 떨어지게끔 해서 콩밭에 이렇게 꽂아 놓으려고 했는데 물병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다시 세워주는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릴로 구멍을 뚫어줘서 냄새가 위로 발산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루에 물을 넣고 크레솔 비누액을 일 대 천으로 타줍니다. 진하게 타도 괜찮습니다. 일 대 천이나 일 대 사천이나 노린재가 기피하는 것은 똑같다고 합니다. 이 정도만 넣어도 아주 충분하죠. 이 크레솔 비누액을 넣어줘야 되겠죠. 넣어줍니다. 한 일 점 사 리터 정도면은 이십여일은 충분히 버티겠죠. 그때까지만 잘 버텨주면은 서리태가 열매를 아주 튼실하게 잘 맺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충분히 넣어줍니다. 그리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뚜껑을 닫아서 콩밭에 호미로 묻으면 되겠죠. 계속 만듭니다. 열여섯 개는 준비해야 그 밭에 서리태를 잘 지킬 수 있습니다. 깔때기가 참 좋죠. 이럴 때는 쭉쭉 따라줍니다. 페트병 열여섯 개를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중국제가 이게 잘 안 맞습니다. 물병에는 잘 안 맞고 병 뚜껑 사이즈가 약간 작은 이 콜라병이나 맥주병에는 잘 맞습니다. 물 담는 페트병에는 잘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분에 사용되는 자동 급수기를 전부 쓰지 못하고 이 뚜껑이 맞는 두 개만 이렇게 끼워 넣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화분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중국제라 잘 맞지 않습니다. 서리태 꼬투리가 엄청 달렸죠. 콩깍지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시월 초까지는 이십여일 이상 서리태 풍작이 이루어지도록 노린재로부터 잘 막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삼 차 방제가 끝났지만은 이제는 크레솔 비누액으로 노린재가 얼씬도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린재가 극혐하는 크레솔 비누액, 즉 크레졸로 오 미터에 하나씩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마지막 농사를 망치지 않겠죠. 엄청 커가고 있죠. 엄청 달렸습니다. 이쪽은 와, 서리태가 엄청나죠. 많이 달렸습니다. 이렇게 꽂으니까 물이 엄청 많이 내려오죠. 삼십 초에 한 방울씩 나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 드릴로 구멍을 좀 뚫어 주겠습니다. 위에 한 세 군데 이렇게 구멍을 내주고 밑에도 점적 형식으로 크레솔 비누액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밑을 묻어주고 위쪽에서 구멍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방으로 냄새가 이렇게 분산되도록 구멍을 네 개 뚫어줬습니다. 콩이 엄청 달렸죠. 당근 적심에서 심은 서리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 이십 일만 버텨주면은 올해 서리태 농사는 풍년이 확실하겠죠. 보면은 서리태가 진짜 많이 달렸죠. 정말로 상당히 몸집도 커졌고 열매도 많이 달렸습니다. 보니까 한 포기 심었는데도 떡잎 따라서 양쪽으로 줄기가 갈라집니다. 그러면서 엄청 굵어집니다. 서리태 두 알, 세 알 심은 직버한 콩보다 나중에는 훨씬 더 볼륨이 커집니다.
이 당근 적심한 서리태가 수확이 두 배 이상 된다는 사실이 입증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야, 서리태 콩이 아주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잎 속으로 잘 보이지 않지만은 엄청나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밑으로 꽂아줬습니다. 냄새가 구멍을 통해서 나오기도 하고 밑으로는 아주 조금씩 크레솔 비누액이 나오도록 했습니다. 아, 냄새가 지금 격하게 나옵니다. 노린재가 제일 싫어하는 크레솔 비누액입니다. 노린재 뿐만 아니라 고라니나 멧돼지도 이 냄새를 아주 싫어한다고 하죠. 이 밭에다가 총 열여섯 개를 오늘 설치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흙을 파서 쓰러지지 않게 심어줍니다. 페트병을 심어주고 여기다 구멍을 한 네 개 정도 구멍을 내주면 되겠죠. 이제 이 냄새를 맡고 앞으로 이십여일 동안 이 커가는 서리태를 잘 보호하면은 올해 기대 이상으로 많은 풍작을 이룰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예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하나 페트병을 심어줬습니다. 이야, 이 콩밭도 엄청나게 우거졌죠. 콩을 정식하고 일주일 만에 고라니가 전부 콩잎을 따먹고 뿌리채 전부 뽑아버렸던 곳이죠. 고라니가 아주 못됐습니다. 뿌리채 뽑아버립니다. 그래서 야, 이거 사람이 이거 뿌리를 뽑아버렸나 했는데 고라니가 그랬죠. 하여튼 그래도 다시 콩을 심어서 지금 잘 커가고 있습니다. 이제 수확이 얼마 남지 않았죠. 여기도 열매가 많이 달렸죠. 여기다가 이렇게 크레솔 비누액을 설치하고 갑니다. 요것은 이렇게 콩과 배추, 무 심은 이 경계선에 하나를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를 크레솔 비누액을 넣어줬습니다. 밑에서 이제 노린재가 극혐하는 크레솔 비누액이 어서 술술 나겠죠. 그리고 울타리 경계선에도 이렇게 크레솔 비누액을 설치한 게 있죠. 한 달 전에. 며칠 전에 심은 배추도 잘 커가고 있죠. 무도 잘 커가고 있습니다. 많이 컸죠. 여기는 또 막걸리 트랩을 설치해 놨죠. 여기에는 이야, 왕탱이 장수 말벌도 들어가 있습니다. 파리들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그리고 깔때기, 이야, 장수 말벌이죠. 장수 말벌이 막걸리를 좋아하나 봅니다. 막걸리 맛이 다 죽었습니다. 여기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가 한 마리 붙어있죠. 아이 새끼야. 한 마리 잡으면은 엄청나게 서리태를 구제하는 거죠. 잡아줘야 됩니다. 이쪽에 다시 여섯 개의 페트병을 묻어줘야 됩니다. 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코시니아 때문에 잘 크지 못했죠. 이 가운데 이렇게 크레솔 비누액을 넣고 갑니다. 코시니아가 아직도 덩굴로 이 서리태를 잡아먹으려고 진로 방해하고 있죠. 그래서 코시니아 줄기는 전부 잘라줍니다. 코시니아가 너무 번져서 작물이 다 죽습니다. 몇 번을 코시니아 줄기를 잘라줬는데도 엄청나죠, 번식력이. 이제 세 개만 더하면 됩니다. 서리태 콩밭에 이렇게 크레솔 비누액 열여섯 개를 설치했습니다. 이십 일 이상은 이 크레솔이 버텨줄 걸로 믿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여섯 개를 이백오십 평 콩밭에 심어줬습니다. 한 달 전에 부어준 크레솔 비누액이 다 이제 말랐죠? 그래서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으자자, 구멍이 너무 작습니다. 한 달만 버티면 됩니다. 듬뿍 넣어주고 갑니다. 아, 이쪽은 코시니아의 개똥 속에 환삼덩굴에 전부 폭 감싸버렸죠. 그래서 보충을 해줄 수 없습니다. 개똥쑥도 여기 작년에 한 포기 심었는데 씨앗이 퍼져서 여기 많이 났죠. 개똥쑥. 개똥쑥도 갈라다가 차로 마셔야 되는데 개똥쑥은 아주 잘 컸죠. 좀 남았죠. 여기도 보충해 줍니다.
이렇게 보충을 해주고 갑니다. 여기도 고라니 큰 놈이 한번 들어왔었는데, 그래서 콩을 다 뜯어먹고 뽑아서 집어 던지고 난동을 부리고 갔었죠. 그런데 다행히도 멧돼지는 올해 한 번도 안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뭐 거의 그대로 남아있죠. 한 구십 퍼센트는 남아있습니다. 이야, 여기는 뭐 충분히 남아있고, 오늘 서리태 콩밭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크레솔 비누액 열여섯 개를 준비해서 밭에 전부 묻어줬습니다. 이제 콩밭 밑에서부터 크레솔 비누액 냄새가 솔솔 올라올 것입니다. 그러면은 톱다리, 개멸이 노린재라든가 기타 노린재 종류, 그리고 나방 종류들이 이 크레졸 냄새를 맡고서 되도록이면 오지 않겠죠. 그래서 이삼십 일만 잘 지켜내면은 올해 서리태 수확은 풍년이 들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